저는 이제 코치님하고 평소에도 이런 주제와 관련해서 전화통화도 좀 제법 했던 기억이 있는데, 스포츠 훈련 문화가 종목을 불문하고 테크닉 위주의 훈련이 많이 강조된다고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현장의 지도자분들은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축구로 따지면 이제 리프팅 1000번 하는 훈련들, 야구에서 혼자 스윙 연습 1000번 하기, 뭐 농구 같은 경우에는 뭐 슛 연습 1000번, 뭐 이렇게 좀 테크닉 위주의 훈련에 대해서 코치님도 이제 똑같이 그 문제 제기를 하신 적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우리가 스포츠에서 하고 있는 대부분의 교육의 형태라든지 우리가 학교에서 지금 하고 있는 교육의 형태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영어 수업을 들을 때도 언어 자체인데 사실 저희는 외우잖아요. 문법을 외우는데 말을 잘 못하죠.
제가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데 근데 이게 결국에는 스포츠만의 이야기는 아니다.
<laughs>
아니, 와, 그 다음에 동양 문화권과 서양 문화권에서 왜 이 교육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거지? 무슨 차이가 있길래 이렇게 되는 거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우리나라라든지 혹은 동양 문화권에서 교육이라는 건 조금 지식을 암기하는 형태가 많구나. 축구라든지 다른 스포츠에서도 기술 중심의 이제 훈련법이 많다는 거죠. 세팅 자체가. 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개념이 이제 스포츠뿐만 아니라 그냥 교육 전체에 잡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테크닉이라고 했을 때 축구적인 부분에서 테크닉이라고 이야기되는 부분은 사실 공과 나의 관계에 가깝잖아요. 공과 나의 관계를 넘어서 상대가 있고 그 다음에 상황이 주어지는 건 이거는 조금 스킬에 가깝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은 지도자분들께서도 고민을 하고 현장에 적용하려고 하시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테크닉에 조금 더 치중되어 있는 부분이 아직은 좀 많이 남아있는 게 사실인 것 같다.
네. 선수가 보여주는 테크닉이 사실은 지도자분들 보기에 눈에 잘 띄기 때문에 테크닉이 좋다 나쁘다는 눈에 확연하게 드러나는데, 여타 말씀하신 다른 기술들, 경기를 읽는 거라든가 상황을 읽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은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오랜 시간 보지 않으면 이 선수가 그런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기가 어려운 측면도 있어서 좀 더 식별하기 쉬운 수단인 테크닉에 뭐 집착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전 들기도 하고요.
축구에서는 보통 한 가지 풋볼 액션이 일어나려고 하면은 지각하고 인지하고 예측하고 판단하고 실행하는 과정이 프로세스라고 보면 보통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실행하는 단계인 거죠.
네.
지각한다, 인지한다라는 개념도 사실은 직접적으로 확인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추측을 하는 거지. 고개를 얼마나 돌리고 있는가, 고개의 높이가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얼마나 넓게 볼 수 있는가에 대해 추측을 하는 거고, 관찰이 불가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부분이 조금은 등한시되어 있는 점도 분명 있는 건 사실인 것 같다.
그렇죠. 그런 면에서 저는 그 축구 쪽에서 그런 걸 어떻게 피드백 주는지가 참 궁금한데, 야구의 타자를 예를 들면 어떤 선수가 삼진을 좀 지나치게 많이 먹고 있다. 그러면 이제 많은 경우에 야구 코치분들은 스윙의 문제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스윙의 퀄리티가 떨어져서 스윙의 메카닉이 잘못돼서 공을 제대로 치지 못하는 거라고 결론을 내서 스윙을 교정하는 경우가 많은데, 물론 그게 타당할 수도 있고, 저는 타격의 문제가 오로지 스윙의 문제일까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해왔었고, 실제로 메이저리그나 마이너리그, 미국 대학 야구에서 선수들을 훈련시키는 과정을 보니까 스윙 의사결정, 그러니까 어떤 공을 쳤는지 어떤 공을 지켜봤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해 주는 거를 선수 육성의 중요한 요소로 간주를 하고 오랜 시간 투자를 하더라고요. 스윙의 문제가 아니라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지각과 인식의 문제일 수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판단이 잘못돼서 쳐서는 안 되는 공에 몸이 따라 나가는 경우일 수 있는데, 이게 어떻게 전부 스윙의 문제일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이 있는데, 축구 같은 경우도 이를테면 어떤 선수가 반복해서 왜 자꾸 저기서 저런 패스를 할까라든가, 왜 저기서는 패스보다는 그냥 슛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런 어떤 선택의 문제를 분명히 느낄 텐데, 이런 경우에 선수들한테 어떤 피드백을 제공해 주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보편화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유럽에서 경험했던 바로 이야기 드리면, 우리가 어떤 축구를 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철학이 있고 그에 따른 게임 모델과 플레이 원리가 존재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게임을 하고 싶은가에 대한 공통의 규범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공통의 아이디어.
네.
그 안에서 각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두는 경우들이 많아요. top level 팀들은 센터백 16살이에요. 이 선수에게 우리 팀에서 추구하는 축구를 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전술적, 기술적, 사회심리적, 체력적인 요소들이 구분돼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보았을 때 이 선수가 지금 하고 있는 풋볼 액션에서 기술적으로 분명히 잘못되었는데 우리가 원하는 축구 안에서 분명히 옳은 판단을 했다라고 여겨지는 경우도 있겠죠. 구분지어서 설명을 하려고 했어요. 예를 들면은 선수가 고개를 돌리는 횟수가 좀 적어요. 중앙 미드필더인데 상대가 내 등 뒤로부터 살금살금 다가오고 있는 거를 지난 6경기, 7경기를 관찰하면서 이 선수가 못 느꼈다고 쳐요. 이 앞에 있는 부분에만 주의력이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넓게 주의력이 형성이 안 되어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그런 부분을 구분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경우들이 꽤 있었어요. 뭐가 문제일까? 터치가 문제가 아니라 이런 경우에는 뒤에 누가 있는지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전에 인지할 수 있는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 선수가 뭐 이제 훈련할 때는 조금 더 인지 많이 할 수 있도록 중앙에 두고 다양한 환경에서 360도의 환경까지는 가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180에서 200도의 환경에서 조금 더 넓게 볼 수 있도록 이제 환경을 조금 이제 조정하는 거죠.
뭔가 문제가 인지가 됐을 때 코치 입장에서 이게 지각의 문제인지 어떤 동작의 문제인지를 구별해서 보려는 노력 좀.
분명히 있죠. 분명히 있죠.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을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실행의 문제인지 아니면 그 전 단계에 지금까지 이 선수가 해왔던 지가 인지 과정인지 판단의 문제인지, 지금 이 선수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건 과거에 이런 경험들을 쌓아주지 못했다는 건 코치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다양한 부분에서 이제 검토를 한다는 거죠.
한 가지 상황에 대해서 다양한 훈련된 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상황을 바라보는.
지금 저희 하는 이야기 떠오르는 에피소드가 그 이강인 선수가 유상철 감독님하고 아마 대담하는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처음에 이제 어린 나이에 그 스페인에서 갔을 때 했을 때 이제 테크닉은 이제 자기도 너무 좋고 거기 있는 애들이 리프팅도 그렇고 너무 형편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놈들이 다 있어. <laughs> 뭐 제가 표현은 좀 과장해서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랬는데 경기를 들어가니까 완전 다르다는 거죠.
그쵸.
상황 판단도 빠르고 그리고 움직임 자체도 굉장히 빠르고 경기에 맞는 빠름.
그쵸. 그러니까 테크닉 훈련을 한다고 해서 이게 경기 자체에 그대로 전이되는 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경기 자체만으로 전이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간 공부했던 내용으로 보았을 때는.
음.
말 그대로 테크닉 훈련은 테크닉을 잘하는 선수를 키워주는 겁니다.
음.
리프팅을 잘하는 선수를. 근데 중요한 건 축구란 스포츠에서는 기술의 완벽도보다는 기술의 적응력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대표님께서도 해외 출장을 자주 가시니까 가서 보면 영어를 모국어로 쓰지 않는 국가에서 온 친구들도 영어를 꽤 잘해요.
네.
근데 이 친구들이 배워서 잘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하다 보니 하게 되는 애들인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막 하는데 잘하죠.
그러니까 이게 막 문법적으로 이제 꼼꼼하신 분들이 보셨을 때는 말은 되는데 문법적으로는 틀린 게 많다라고 말씀을 많이 주셨거든요.
<laughs> 예.
근데 대화가 된다는 거죠. 저는 축구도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특히나 유소년 레벨에서 요런 측면들은 야구랑 축구랑 여타 다른 종목 교육 전반에 걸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문제 같아요. 뭐 기본기에 대한 강조, 이런 거랑도 연결이 돼 있는 것 같고, 이 주제 얘기하면 또 한도 끝도 없어서. 네.
한국 사회 전반적으로 교육계가 다 같이 고민해봤으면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통념을 완전히 뒤집어야 될 수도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기에 대한 과도한 강조가 우리나라 선수들 종목에 상관없이 선수들 수준을 그냥 good 수준, 좋은 선수 수준을 만들어내는데 성과를 내고 있지만 그 이상의 수준을 만들어내는 데는 이제 장애가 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떤 틀이라는 게 만들어 놓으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일정 지식이 있으면 그 지식을 바탕으로 뭐 지식이 계속 쌓여나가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 반면에 그 틀이 단단하면 그 틀을 어느 시점에 깨나가야 될 때 참 벗어나기 어려운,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단어와 문법 위주로 공부했던 저 같은 사람들이 유창하게 좀 영어를 구사하고 싶고 밑뜻도 자막 없이 보고 싶어도 어느 순간에 탁 막히는 게 자꾸 습관적으로 단어와 문법 중심으로 생각했던 그런 버릇이 있어서 의도적인 노력 갖고는 한계에 부딪히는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쵸, 그쵸.
네.
아무래도 패턴화되어 있다 보니까 사고 자체가 자동화라는 게 여러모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네.
결국 창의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막 들어보면 결국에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관념을 달리하는 개념에 가깝긴 한데, 그러면 기존에 해왔던 패턴을 부숴야 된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하는 거잖아요.
네.